시편 백육 편은 음, 그 할렐루야 시 열 개 가운데의 하나죠. 음, 뭐 할렐루야로 시작하는 그런 시를 다 할렐루야 시라고들 이렇게 부르기도 하는데요. 음, 또 그 할렐루야 시 가운데에는요, 두 편이 이 그, 아, 여덟 편, 여덟 편이 뒤에까지도 할렐루야로 끝나죠. 바로 그런데 이 백, 요, 어, 그 오 편에서 이어지는 이 백육 편에서 아브라함의 언약을 신실하게 지켜내시는 하나님의 그 신실함을 우리 자세하게 펼쳐가고 있는 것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찬양하는 이 찬양으로 초대입니다. 할렐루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할렐루야, 우리 다 아는 말이죠. 여호와를 찬송하라. 여호와께 감사해야 하는 이유, 바로 여호와께서 선하시며 음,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기 때문이다. 참 언제 들어도 어, 참 감격스러운 그러한 말씀이죠. 여기 일 절에서 표현하고자 하는 것은 두 가지죠. 하나님은 선하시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은 선하시다. 그런데 이 선하다라는 말을 원어로 보면 이 토브예요. 어, 보기, 저, 보시기에 좋았더라라고 했을 때 그 완성의 거죠. 그걸 갖다가 이제 때에 따라서는 좋다, 또 선하다, 아, 이제 복이라는 의미로 번역을 되는데, 이 단순한 감정적인 좋음이나 성격상의 그 선한 성품 정도를 넘어서 천상적인 단어인 거죠. 완성의 의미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 일 장에서도 일 장 일 절부터 이 장 삼 절까지 해서 그 안식까지 일곱째 날을 완성의 모습으로 보면서 그 안에서 구원의 의미들을 담아가지고 이렇게 구원할 거야. 그 완성된 모습은 좋았다. 보시기에 좋은 거야. 완성이야. 이런 의미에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다라는 그 하나님의 계획이 성취되어졌다라는 그런 의미를 우리에게 주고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더 나아가서 이제 그 선하시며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라. 이 인자하심이라는 말, 음, 하나님의 그 언약에 근거를 한 거죠. 특별히 사무엘하 칠 장에 가면 하나님이 다윗에게 주신 언약이 있어요. 다윗에게 약속하신 것은 그의 나라가 영원하고 그의 나라는 결코 멸망하지 않고 다윗의 후손을 통해서 하나님의 집이 완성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의미죠. 예표적인 의미가 들어가 있어요. 그것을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인자하심, 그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이 다윗의 언약 속에다 담아주었던 거죠.
근데 우리가 지금 읽고 있는 이 시편이 이제 제사 권이거든요. 이 사 권이 수집되어지는 시기를 어, 그 포로기 이렇게 되죠. 그럼 포로 시기에 그들은 아니 하나님 무너지지 아니한다고 하는 이 나라가 왜 이렇게 됐습니까? 라고 막 생각하고 있을 때 이 육 편을 백육 편을 주면서 아니 하나님의 약속은 영원한 거야. 봐라, 하나님의 약속은 성취될 거야. 이런 거죠. 그것을 가지고 역사를 보고 그 약속을 가지고 내 인생을 봐라. 이런 의미가 오늘 백육 편 속에 들어가 있는 것 우리가 살펴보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절을 말합니다. 누가 능히 여호와의 권능을 다 말하며 주께서 받으실 찬양을 다 선포하랴. 아, 이것은 하나님의 그 권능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가. 어떻게 감사해야 하느냐? 감사하는 자들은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을 아는 자들이라는 거죠. 그죠? 하나님의 언약을 아는 자들. 그들은 뭐 한다고요? 하나님의 권능이 매우 크다는 것을 선포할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의 그 일하심, 하나님의 그 본래적인 그 영광 너무나 크고 많다는 거죠. 그 하나님, 누가 이것을 전할 수가 있으면 누가 이걸 선포할 수 있느냐? 그건 하나님을 아는 자, 하나님을 경험한 자, 아니 하나님을 지금도 경험하는 자. 왜냐하면 그 하나님을 경험하는 사람들의 삶은 영생의 시작이기 때문에 그때부터 이 세상끝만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까지도 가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런 하나님을 늘 경험하며 살아가는 것이죠. 오늘 우리들에게 이런 축복이 주어졌다는 것을 알고 그것을 볼 수 있는 눈을 열어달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의 삶 속에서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늘 만족할 수 있어야 돼요. 찬양할 수 있어야 되고 감사할 수 있어야 되고, 그래서 범사에 감사하라가 주어진 거죠. 그죠? 그것이 뭐예요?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정의를 지키는 자들과 항상 공의를 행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찬송할 수 있는 사람의 자격에 대해서 정의를 지키는 자, 더 말하면 의를 행하는 자, 이런 의미죠. 예. 어떻게 의를 행할 수 있다고요? 불의한 자들이 하나님의 의를 덧입어서만 가능한 거죠. 예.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의를 덧입은 자, 겉옷을 입은 자들. 예. 성경은 그 겉옷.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옷을 벗어서 그들에게 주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엘리야가 승천하면서 겉옷을 벗어서 그들에게 주었다는 말이 나오고, 네, 이렇게 하나님은 그 겉옷을 가지고 의의 옷을 상징하면서 그걸 우리에게 입혀주셔서 우리는 그 옷을 입고, 더 나아가서는 이제 요한계시록에 나가면 의의 세마포 옷을 입고 주님 앞에 나가는 자들이죠. 그 사람들이 복 있는 사람들이다. 우리는 복 있는 사람에 대해서 시편 일 편에서부터 보아왔죠. 어떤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에요? 음? 악인의 꾀를 좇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는 자. 적극적으로 말하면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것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들. 예, 금년 한 해 이 꿈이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사람들이 복 있는 사람이에요. 누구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 복 있는 사람이다 라는 것 여러분 깊이 묵상하시면 됩니다. 조그만 불편함 때문에, 조그만 충돌 때문에 마음 상하지 마시고, 내가 하나님의 복을 입은 사람이야. 하나님의 의의 겉옷을 입은 사람이야. 내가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사람이야. 이 과정을 통해서 나를 완성시켜 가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면서 거기서 찬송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그 아래 이제 계속해서 그 일이 어떻게 이루어졌는가를 이야기하죠. 자, 사 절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백성에게 베푸시는 은혜로 나를 기억하시며 주의 구원으로 나를 돌보사 내가 주의 택하신 자가 형통함을 보고 주의 나라의 기쁨을 나누어 가지게 하사 주의 유산을 자랑하게 하소서. 예, 하나님을 바라보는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기억해 줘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쫓아가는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다가와 주셔야 된다는 거죠. 내가 지금 구원 가운데 있다는 것, 그것이 뭐예요? 은혜와 주의 구원으로 돌아볼 때 주의 택하신 자들의 형통함을 보게 되는 거죠. 자, 이 형통함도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평탄대로 그거 얘기하는 거 아니라 그랬죠. 창세기 삼십구 장에 요셉의 일생을 보면서 노예로 팔렸을 때 하나님이 보시기에 어땠어요? 응? 하나님이 함께 하셨고 그의 삶을 형통케 하셨더라. 감옥에 들어갔을 때도 형통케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뭐가 형통해요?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 형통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죠? 포로 생활에서 그들은 이걸 느끼라고 우리 하나님은 이 시편을 기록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가 재건되어지고 다 같이 즐거워할 그날을 바라다 보면서 나도 거기 참여할 수 있게 해주세요. 그때에 그 나라가 우리의 것이 되어지는 거죠. 주의 유산인 거죠. 내게 베풀어 주신 유산. 그죠? 그것이 보이지 아니하면 우리는 간구하는 자리로 들어가야 되죠. 성도의 기도 속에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이 보이지 아니할 때, 거기에 대한 소망이 그 희박해질 때 우리는 육 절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우리의 조상들처럼 범죄하여 사악을 행하며 악을 지었나이다. 자, 시인은 본론으로 들어가서 자신의 죄를 고백합니다. 이스라엘의 과거의 죄처럼 지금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의와 공의를 행하지 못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언약을 가진 그 백성들답게 살아가지 못하고 있을 때 그걸 뭐예요? 회개하는 거죠. 그 조상들의 죄가 뭐예요? 칠 절부터 나오죠. 우리의 조상들은 애굽에 있을 때에 주의 기이한 일들을 깨닫지 못하여 크신 은혜 인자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바다 곧 홍해에서 거역하였나이다. 자, 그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하나님의 그 구원함을 깨닫지 못했죠. 하나님의 애굽에서 열 번이나 넘게 그 귀한 일들을 행하셨는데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의 뜻을 생각지 못한 거죠. 그게 뭐예요? 그게 죄라는 거죠. 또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내리신 그 수많은 인자하심을 기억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했다라는 거예요. 홍해 앞에서, 광야에서 그들은 뭐라 그래요? 왜 우리를 여기까지 이끌어냈느냐? 애굽에서 그냥 배불리 먹고 살았으면 됐을 텐데 라고 이야기했던 거죠. 참 안타까운 거죠. 때로는 우리가 예수 믿으면서 이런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불평하고 있는 모습은 아닌가. 옛사람의 모습이죠. 그렇죠? 그들은 어떻게 됩니까? 그러나 팔 절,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이름을 위하여 그들을 구원하셨으니 그의 큰 권능을 만민이, 만인이 알게 하려 하심이로다. 이스라엘의 거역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자기 이름을 위하여, 그의 명성을 위하여, 그죠? 여호와의 성실하심과 인자하심을 지키기 위하여 그들을 구원하셨다고 약속하고 있어요. 그 권능을 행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홍해를 꾸짖으시니 마르고 그들을 인도하여 바다 건너가기를 마치 마른 땅을 지나감과 같게 하였다라는 거죠. 예, 광야를 지나감과 같게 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죠. 모세가 지팡이로 홍해를 가르자, 그죠? 손을 내밀었더니 동풍이 불어서 그 바다가 갈라진 거죠. 바다가 그냥 몇 사람 건너갈 정도로 좁게 갈라진 게 아니고 적어도 이백만 명 정도 되는 사람들이 짧은 시간에 건너갈 수 있도록 뒤에서 군사들이 쫓아오니까 그걸 열었고 마른 땅과 같이 그 땅을 건너가게 하셨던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걸 잊어버리는 사람들. 그럼 우리는 안 그런가요? 과거에 베풀어 주셨던 그 은혜 망각해버린 건 아닐까요? 잊어버린 건 아닐까요? 그 하나님은 그때만 역사하고 지금은 역사하지 않는 하나님이 아니라 그때부터 지금까지 또 영원까지 우리를 완성의 길로 인도해 가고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그죠? 우리를 쫓아오는 이들은 어떻게 됐습니까? 그들을 쫓아오는 이들은 응? 십일 절 그들의 대적은 물로 덮으심에 그들 중에서 하나도 살아남지 못하였도다. 이스라엘 백성이 통과한 후에 추적해오는 바로의 군대들 다시 물이 합쳐지면서 하나도 남김없이 빠져 죽었다. 크게 보면 하나님의 대적자 사단의 역사가 이렇게 멸망되고 말 거야 라는 거죠. 작게 보면 우리의 옛사람을 죽이고 새 사람을 살게 하는 이 세례의 의미도 있다라는 거 아시죠? 홍해를 건너가는 것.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 장에서 그렇게 말씀했잖아요. 십 장 일 절 이 절 보면 형제들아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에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았지 않느냐라고 했던 것처럼. 그죠? 그래서 그들은 홍해를 건넜고 그 홍해를 건넜을 때 그들이 언덕 위에 올라가서 손뼉치며 찬양했고 춤을 추며 찬양했던 것, 그 이야기를 십이 절에다 담아주었습니다. 이에 그들이 그의 말씀을 믿고 그를 찬양하는 노래를 불렀도다. 어떤 사람들이에요? 새 사람들. 그죠? 홍해를 건너서 찬양했던 그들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이 광야길은 어떤 길이에요? 우리의 인생길. 항상 좋은 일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곳곳에서 불평하고 원망하고 하나님을 대적했던 모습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그게 뭐예요?
그 사람들은 그렇게 미련했어, 그 사람들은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알지 못했어가 아니라 이게 우리 속에 있는 옛사람을 거울로 비춰주고 있는 거다. 우리 속에 옛사람은 아직도 남아있어서 불쑥불쑥 하나님에 대해 원망하고 어, 모세에 대해 원망하고 음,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이 도구로 쓰고 있는 것들에 대하여서, 사람들에 대하여서, 상황에 대해서 우리는 불평할 수도 있다. 누가? 우리의 옛사람이. 그래서 이 새벽에 정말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우리의 아직도 남아있는 옛사람 참 내려놓고 회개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을 내다볼 수 있는 사람은 뭐 할 수 있다? 일 절 할렐루야, 여호와를 찬양하라. 악한 백성 이스라엘의 구원은, 그죠? 미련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구원은 하나님의 선하심 때문이었다. 하나님의 그 크신 계획과 그 계획을 이루시는 일이었다. 그죠? 때때로 그들이 그 변질된 것 같은 모습들은 우리의 옛 모습이었다. 그죠? 하나님이 행하신 그 일을 기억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하나님의 일하심을 깨닫지 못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도 그 옛사람들처럼 광야에서 죽고 말 거다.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고 말 거다. 그러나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셨다면 우리는 거기서 그냥 그대로 나가는 게 아니라 어떻게 된다? 돌이켜 회개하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의 성호를 찬양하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드러내고 어제 주신 말씀처럼 정말 하나님의 말씀의 도구로, 생명의 도구로, 축복의 도구로 다음 세대들에게 그 생명을 흘려내려 보내면서 하나님께 아름다운 영향을 끼치고 세상 속에 아름다운 세상 속에 아름다운 영향을 끼치고 하나님께는 영광을 돌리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완성되어질 것을 바라다 봅니다. 여러분, 이 새벽에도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구원하시면서 애굽에서의 그들을 위해서 재앙을 내리셨고 홍해도 가르시고 또 만나를 생수를 먹이시면서 그들을 완성시키던 그 하나님을 묵상해 가면서 거기 속에서 불평했고 원망했던 그들의 모습이 내 속에 아직도 남아있지는 아니한가. 남아있다는 얘기죠. 그것이 있을 때마다 우리 어떻게 돼야 돼요? 회개의 자리로 돌아와야 되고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로 돌아오는 자들이 되어져야 할 거다라는 생각 깊이 묵상하면서 지금도 혹 그런 일로 말미암아 마음에 무거운 짐들이 있다면, 상처들이 있다면 이 새벽에 하나님의 은혜를 회복하시고 깨끗하게 털어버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역사들을 볼 때에 그들은 얼마나 저렇게 미련한가, 어쩌면 저렇게 금방 지나간 일도 잊어버릴까라고 생각을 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의 삶이 어떠한 것을 보여주는 거울인 것을 다시 한번 깨달아 알면서 우리가 그러면서 살아가는구나. 아, 그 모습이 내 속에 있구나. 왜 불평할까? 왜 원망할까? 왜 하나님의 그 선하심을 깨달아 알지 못할까? 내가 그렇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회개의 자리로 나가고 다시 찬양을 회복할 수 있기를 소망할 수 있는 이 새벽이 되도록 우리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며 그들을 선한 길로 인도하셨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은혜를 구할 수 있는 사람들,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정녕 금년에는 모든 것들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녕 이 환경도 회복되게 해주시고 그 과정 속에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믿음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교회들이 회복되게 해주시고 교회 속에 다음 세대들이 회복되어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역사를 이루는 이천이십일 년이 되도록 우리 하나님 두 손 들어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간구하며 목적을 가지고 주님 앞에 목표를 가지고 기도하며 나아갈 때 주님 우리를 손을 붙들고 놓지 마라 주시옵소서. 주께서 인도하시는 그 길을 찬송하며 갈 수 있는 믿음도 주시고 용기도 주시고 은혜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